이야, 자, 돌담. 우리 형님이 사신 돌담. 이건 이제 목소리 다 나갑니다. 음, 멋있어. 꽃잔디 벌써 심으셨네요. 꽃잔디도 심고, 이렇게. 야, 저기 돌담 위에, 돌담 위에 그 고구마, 고구마, 고구마도 있습니다. 우리 저기 둘째 형님께서 이렇게 예술적으로 돌담을 쌓았습니다. 자, 우리 형님 농장입니다. 농장. 이야, 이게 뭐야, 이게. 저기는 참깨. 이야, 참깨 옆에는 뭐가 있냐? 이렇게 맑은 겨울이 쫙 흐른다, 이거 아닙니까, 이게. 욕심나는 농장입니다. 욕심나는 농장. 이야.